요즘은 성능 좋은 랜턴 같은 것이라든지 아니면 차량의 비싼 차들은 일반 전구가 아니라 할로겐 등이 아니라 HD 조명으로 이제 high definition이라고 해서 굉장히 강한 조명을 사용하는 차들이 있습니다. 그 조명이 굉장히 밝아서 그 조명이 비치면 밤길 두렵지 않습니다. 그만큼 밝은 조명이 우리한테 유익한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 밝다라고 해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이 다 좋을까요? 뭔가 제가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뭔가 또 속임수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또 생각을 가지고 계시죠. 너무나 밝고 너무나 선명한 조명이 있으면 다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너무 밝은 조명 때문에 얻게 되는 부작용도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면 그 주변 때문에 그 주인은, 그 밝은 빛 때문에 그 주인은 또한 그 외부에 있는 것들은 어둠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흐리멍텅했을 때는 이게 어둠인지 빛인지 잘 구분이 되지 않지만 너무나 명확한 빛이 비춰지게 되면 그 밝은 빛을 통해서 어두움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 오히려 밝은 빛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입니다. 사사시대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다움과 여호와 하나님의 섬기는 그 어떤 정체성들이 사라졌던 시기를 이야기합니다. 흐리멍텅합니다. 영적으로 불분명하지 않은 시대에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흐리멍텅하기 때문에 포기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의 소식을 너무나 선명하고 너무나 완벽하게 그들 가운데 제시해주는 시간이 사무엘상을 시작하면서 우리 가운데 밝혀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 나라의 시간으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의 이야기, His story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사용하시는 주인공이 누구냐면 엘가나와 한나라고 하는 인물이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의 밝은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기쁨의 소식들을 그들 가운데 전하시기를 꿈꾸고 기대하고 계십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도하고 계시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가지고 이 역사를 써 가시면서 엘가나와 한나라고 하는 인물들이 얼마만큼 귀한 복음의 한 이렇게 디딤돌이 됐는지를 소개하는 시간 가운데 그 복음의 소식과 그 기쁨의 소식이 너무 강렬한 나머지 오히려 그 빛 이면에 있는 그 시대의 어둠의 내용들을 성경은 우리로 주목하기를 원하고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다 이 일들을 주도하여 가시니까 우리가 할 일이 없구나를 성경이 알게 하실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어두운 부분의 주인공으로 등장하고 있는 대제사장입니다. 엘리라고 하는 그 인물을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야 할 우리의 책임이 무엇인지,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오히려 빛과 어둠이 공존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이 동일한 시간 가운데서 우리가 깨닫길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주어진 우리의 시간 가운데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믿음과 다른 불순종의 삶을 살 것인지를 오늘 선택하라라고 마치 말씀하시는 것처럼 동시대의 엘가나와 한나와 그 이면에 있는 엘리 대제사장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주어진 시간을 선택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주어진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쓰여가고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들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그 역사의 어두운 부분이 엘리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근거를 가지고 그렇다면 그에게 있었던 문제점들이 무엇인지를 좀 살펴가고자 합니다. 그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가 뭐 갑자기 막 많은 재물을 가지고 아니면 뭐 살인을 하거나 아니면 여인을 아내를 뭐 10명을 뒀다는 내용들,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야, 끔찍하구나, 정말 말세구나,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엘리를 바라보는데 웬걸 엘리 제사장에게는 사실은 다윗 왕이 저질렀던 커다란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오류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상대적으로 그것과는 너무나 작고 가벼운 죄를 그가 범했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기록해 가시면서 그 나라를 선포해 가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역사의 밝은 빛 이면에 이들이 있으니까 이런 모습들을 너희는 주의하라라고. 그래서 오늘 주어진 우리의 시간 가운데 우리가 그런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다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선한 모습으로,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가 순종하기를 꿈꾸고 계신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거라고요. 여러분, 엘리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2장 11절 말씀을 보시면 저와 함께 읽어볼까요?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지금 하나님께 드린 바 된 사무엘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 가운데 지금 누가 사용되고 있습니까? 그 시대의 제사장인 엘리가 교육의 주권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일에 전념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것이 잘못된 것일까요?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엘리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엘리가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1장 3절에 보시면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하며 뒤에 나오는 부분을 확인해 보면 거기에 누가 함께 있었냐면 엘리 대제사장도 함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일 가운데 그가 그 역할과 그 위치를 버린 적이 없습니다. 떠난 적이 없습니다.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2장 24절, 오늘 본문이죠. 2장 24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라고 지금 여호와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못하고 곁길로 가는 그 자녀들을, 그 소식들이 백성들로 하여금 자신의 귀에 들리자 훈계하는 모습도 성경은 우리 가운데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지금 보이는 괜찮은 모습들입니다. 그렇죠? 아닌가요? 다시 볼까요? 지금 엘리는 대제사장의 역할로서 지금 그 제물 드리는 것과 제사 드리는 그 모든 일 가운데 자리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후계자인 사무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가르쳤던 인물이라고요. 표면적으로 바라보면 오히려 다윗 왕과 비교했을 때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내용 가운데서 그 마지막이 어떤지를 말씀을 통해 좀 확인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읽진 않았지만 4장으로 건너뛰겠습니다. 4장으로 건너뛰어서 15절 말씀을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엘리의 나이가 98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그리고 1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지금 그 시대를 대표하고 그 시대의 영적 지도자였던 엘리 대제사장은 특별하게 큰 문제를 표면적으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의 마지막을 어떻게 비교하고 있습니까? 영적으로 그가 눈이 어두워졌고 그 다음에 그가 나이가 많아서 비대해졌다라고, 둔해졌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 3장 1절 말씀입니다. 3장 1절 한번 읽어볼까요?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그는 제사장의 자리와 그 역할을 좀 게을리 했을지는 몰라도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후계자인 사무엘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훈계하는 일에도 나름 어떤 모습을 보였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간들이 서서히 쌓이다 보니 어느새 그의 눈이 어두워지고 그의 몸이 비대해지고 우둔해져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만큼 멀어졌던 인생을 그가 보여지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그 말씀의 근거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그 시대 가운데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분별하여서 그렇게 선포해야 되지만, 어느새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귀를 기울이고 들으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주어진 역할에서 그가 게으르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하루하루 쌓여가는 겁니다. 그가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몸은 미련할 정도로 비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열심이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자리를 떠난 것도 아닙니다. 그가 자녀들을 훈계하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 성경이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하는 그 빛이 강하게 보여지는 투영되는 시간 가운데 어둠의 모습으로 엘리 대제사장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꺼내놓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도전케 하고 계시다고요. 그런 결과 그가 어떠한 하루하루의 선택을 하게 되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2장 23절 말씀입니다. 2장 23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뭐 특별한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의 이름도 언급되고 백성의 모습도 분명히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오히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의 삶을 바꾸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제사는 지내고 있지만 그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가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누구의 말을 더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의 말에 더 신경 쓰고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 가운데 꼬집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분별력 없이 우리가 그 말씀을 기준으로 삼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느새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그 기준 가운데 그 정도를 걸어야 되는 우리가 주어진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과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분별력을 상실하고 있다고. 여러분, 이 모습이 어디서 등장하는지 아십니까? 1장 13절과 14절 말씀을 좀 볼까요? 이렇게 분별력을 잃은 사람이 삶의 태도가 이렇습니다. 1장 13절과 14절입니다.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합니다. 저는 술 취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제 마음의 안타까움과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 때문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이 시대를 분별해야 될 엘리 대제사장은 표면적으로 보이는 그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단정합니까? 네가 술 취했구나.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말씀이 상실되어서 오늘 주어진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살지 못할 때 어느새 우리의 인생에도 엘리 제사장이 범했던 이 분별력이 상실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부분에서 삶의 어떤 시간에서 하나님 말씀보다 세상 사람들을 더 두려워하고 세상의 법칙을 더 우선시하고 내가 원하는 욕심을 가지고 옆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했는지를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엘리도 처음부터 그렇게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 주어진 선택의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살아가고 선포해야 되는데 어느새 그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비대해지고 아둔해지고 무뎌진 나머지 오히려 주변 사람들 가운데도 악영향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 분별력을 상실했을 때 그 인생 가운데서 두 번째 특징은 기준이 사라지게 된 겁니다. 여러분, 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백성들을 가르치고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재자가 되어서 화목케 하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분별력이 상실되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을 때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 자기가 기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에 신경 쓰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보단 내가 인정받는 일 가운데 온 힘을 쓰고 있다는 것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지금 도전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그래서 그는 자녀들을 훈계할 때 적당히 한 겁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말씀을 맡은 자로서가 아니라 적당하게 이쯤 되면 아버지 역할을 했겠지? 이쯤 되면 사람들도 나를 인정해 주겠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 기준에서 그 일들을 하고 있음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의 분별력과 기준이 사라진 시간 가운데서 그가 어떠한 리더십으로 본문 가운데 등장하고 있는지 2장 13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13절 말씀입니다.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그건 엘리와 두 아들을 이야기하죠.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엘리와 그의 두 아들이 행했던 일이 지금 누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그 일을 봉사하는 사환에게 이 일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그 분별력을 상실하고 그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이 되었을 때 그 사람으로 인해서 그 공동체가 어떻게 무너져 가는지를 엘리를 통해서 오히려 가장 강력하고 깊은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가 전해지는 이때에 어두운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성경은 지금 밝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귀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지금 들려지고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양심 가운데 하나님의 메시지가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그것이 은혜로 다가오지 않습니까? 어느새 우리 시간에 분별력이 사라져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시대에 내가 원하는 바를 가지고 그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 중심적으로 나가지는 않았습니까? 그리고 어느새 우리 가정이 그것을 배우고 있으며 이 교회 공동체가 그것을 닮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성경은 우리 가운데 진지하게 고민하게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너무나 강력합니다. 너무나 선명합니다. 오히려 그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을 정확하게 감찰하고 점검할 수 있는 기회들이 주는 겁니다. 오히려 이 말씀이 들릴 때, 이 말씀이 보일 때 오늘 조금씩 조금씩 잘못된 길로 갔던 우리의 방향성들을 다시 주님께 돌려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전하신 기쁨의 소식과 그 또한 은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호세아 4장 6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너의 하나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너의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잠언 29장 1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들으면 이렇습니다. 계시가 없으면, 영어 성경으로 보면 비전이라고 얘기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바로 보지 못한다면, 바로 보지 못한다면 백성이 방자해지고 율법을 지키는 자들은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주어진 이 시대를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의 삶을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말씀이 홍수 같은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정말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부분들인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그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우리 삶이 얼마만큼 그 복음에 반응하고 있는지를 진작에 고민해 보면서 역사의 어두운 부분으로 사라져가는 인생이 아니라 역사의 밝은 빛이 되어서 그 빛을 이 땅에 온전히 전하고 그 빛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